그래서 그런 폐색을 해결을 해주는 어, 게 궁극적인 목표이고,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역행성 사정이 생기게 되고, 그래서 요게 커지면서 어, 이 안녕하세요. 파스텔 비뇨의학과의원 문경영입니다. 전립선 수술이 이제 우리나라에서 많이 시행이 되고 있는 어, 수술 방법 우선 네 가지를 간단한 영상들과 함께 이해하기 쉽도록 설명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어, 백 년이 거의 넘은 수술이에요. 티유알피라고 하는 이제 영어 약자고요. TURP. 그래서 Transurethral Resection of Prostate 약자입니다. 그래서 그런 티유알피라고 하는 수술이 이제 경요도적인 전립선 절제술입니다. 이 전립선 비대라는 게, 어, 전립선이 이제 양쪽 가쪽 옆과 또, 어, 중간 엽이 이제 발달되면서 소변이 만들어져서 내려오는 길이 이제 폐색이 일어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폐색을 해결을 해주는, 어, 게 궁극적인 목표이고, 티유알피는 어, 내시경에 작은 루프가 하나 달려 있어요. 영상 같이 보실게요. 지금 이제 이 영상 보면 이제 양쪽 이렇게 크게 눈에 보이는 게 양쪽 가쪽 엽이고요. 이 가운데가 이제 요도이고요. 지금 방광으로 잠깐 이제 다시 들어간 상태인 거고, 이렇게 또 이 중간에 발달되어 있는 게 중간 엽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세 가지 엽이 이제 발달된 그런 상태에서 내시경적인 수술을 이제 시작을 하시게 된 거고, 어, 그렇게 내시경의 앞에 이제 루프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전기 에너지가 이제, 어, 나오게 되면서 저렇게 이제 전립선 비대 조직을 대부분 완벽하게 이제 해결을, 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렇게 쭉쭉 전립선 비대 조직을 긁어주게, 어, 되는 수술이 티유알피라고 해요. 그래서 아무래도 전립선이 막혀있던 요도를, 어, 단번에 해결할 수 있는, 어, 좋은 방법이고요. 어, 티유알피는, 어, 삼십에서 이제 팔십 그램인 이제 그런 경우에, 어, 절대적인 어떤 적응증에 들어간 경우에는, 어, 이런 방법을 이제 택하게, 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쭉쭉쭉 이렇게 전립선 비대 조직을 이제 해결하는 이제 그런 과정들을 볼 수가 있고, 지금 이제 중간엽, 어, 튀어나온 부분을 또 해결을 하고 있는, 어, 그런 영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쪽엽과 중간엽과 이제 그런 전립선 폐색을 일으키는, 어, 전립선 비대 조직엽을 이제 해결하게 됨으로써 요도를 이제 뻥 뚫어주게 되는 효과를 얻을 수가, 어, 있게 되는 거죠. 티유알피는 수술을 하고, 어, 나게 되면 역행성 사정이 제일 불편하실 거예요. 어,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역행성 사정이 생기게 되고, 경미한 그런 불편한 증상들이 좀 생기는 경우들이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간헐적인 혈뇨들이 좀 생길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어, 이제 요도통, 어, 우리가 소변 볼 때 요도가 좀 찌릿찌릿하거나 이제 이런 증상들이 좀 생길 수도 있고, 또 아주 가능성이 낮지만 한 일 퍼센트 미만이거든요. 어, 좀 이렇게 소변이 조금 이제 일시적으로 새는 이제 그런 요실금 증상들이 어, 생기기도 하는데, 대부분은 시간이 지남으로써 뭐 육 개월 이상 지나다 보면 어, 다 어, 극복이 될 수 있는 그런 이제 경미한 합병증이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제 그런 경미한 합병증보다는 이제 역행성 사정이라는 부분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거를 이제 어, 환자분들이 이제 알고 계셔야 되고, 티유알피나 홀랩은 전통적인 내시경 방법의 수술들인데 역행성 사정이 생기는 원인들이 좀 있어요. 근데 정확하게 어떤 메커니즘에 의해서 생긴지는 밝혀져 있지는 않지만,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전립선이 이렇게 어, 구 모양으로 안 생겨 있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겨 있어요. 그래서 요게 커지면서 어, 이 정액이 나오는 누공들을 압박을 이렇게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런 역행성 사정이 이런 이제 전립선 비대에 의한 폐색이 좀 해결이 되면서 뚫리면 이 누공들이 좀 더 눌렸던 것들이 좀 다시 이런 방향을 어, 이제 비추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사정이 이제 방광 안으로 조금 되는 이제 그런 원리지 않을까. 그래서 오히려 의사들이 이제 이런 내시경 수술을 하고 나서 역행성 사정이 생기면 어쨌든 요로 폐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 풀렸구나라고 오히려 생각할 정도로 어, 역행성 사정은 생길 수가 어, 있습니다. 티유알피라는 방법들이 어, 간략하게 이제 이런 방법을 통해서 진행이 되고 있고요.